네, 민티님들을 위한 마인드 컨트롤의 시간, 민티런 러닝 마인드셋 시간입니다. 늘 이야기 드리는 부분이 있는데요. 이거 먼저 한번 짚고 들어가겠습니다. 네, 러닝 마인드셋은 정말 지극히, 정말로 지극히 저의 개인적인 경험입니다. 여러분들의 생각과 이런 것들하고는 상당히 많이 다를 수도 있어요. 그래서 그냥 여러분들은 민티런의 에세이 이런 것들을 읽는 기분, 듣는 기분으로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처음 달리기 시작했을 때가 대략 한 2007년이었습니다. 제가 어제 저녁에 확인해 보니까 가민에 저장되어 있는 최초 기록, 그때는 나이키에서 측정했던 기록인데 그거를 제가 GPX 파일을 빼서 가민에다 저장을 해뒀거든요. 그러니까 첫 번째 공식적으로 기록되어 있는 게 2008년 2월 3일 일요일 오전 9시 43분에 달리기를 시작한 그 기록이 저장되어 있는 첫 번째 달리기 기록이더라고요. 그때 제가 5.04km를 32분 39초에 달린 걸로 저장이 되어 있습니다. 물론 이제 그전에도 달리기를 계속 했었는데 그때는 뭐 시계라든지 이런 측정할 수 있는 도구가 전혀 없는 상태였고요. 그러다 보니까 기록이 없어가지고 저 정확히 언제인지는 잘 모르겠어요. 하지만 일단 횟수로는 이제 18년째가 되었고 기간으로 치면 17년 정도 이제 된 것 같습니다. 아무튼 꽤 오래전부터 달리기를 했었는데 그때는 달리기에 대한 정보를 얻을 수 있는 곳이 많이 좀 없었어요. 그나마 뭐 다음 카페라든지 뭐 네이버 카페 같은 뭐 그런 혹은 인터넷 커뮤니티 이런 걸 통해서 정보를 얻는 게 전부였습니다. 물론 거기 활동을 활발하게 하신 분들이 많이 계시긴 했는데 분위기가 너무 이제 고수분들만 계시는 분위기다 보니까 저 같은 이제 I 성향, 대문자 I 성향의 초보자들은 거기다 글 쓰는 것도 좀 힘들더라고요. 눈치가 보여가지고 좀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정보를 얻을 수 있는 곳이 많이 없다 보니까 저는 그때는 다양한 달리기에 대해서는 잘 알지를 못했어요. 그래서 달리기는 마라톤이다. 달리기 이퀄 마라톤이다. 이런 공식이 제 머릿속에 조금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달리기를 잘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을 때 자연스럽게 커뮤니티에서 왕성하게 활동하시는 분들의 글들을 좀 많이 봤어요. 그래서 그분들의 어떤 훈련일지 같은 것들을 보면 정말 어마어마하고요. 너무 어마어마했고 marathon 대회를 나가신 후기 같은 걸 보면은 한편으로는 와, 이게 사람이 할 수 있는 건가? <laughs> 이런 생각이 들 정도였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저는 점점 그런 달리기들이 내 미래의 달리기가 되어야 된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소위 말해서 요즘 테크 트리라는 말을 쓰기도 하죠. 그래서 달리기의 발전 단계가 조깅에서 시작해서 점점점 이어나가면 마라톤을 해야 되고, 그러니까 풀코스 마라톤을 뛰어야 되고, 그걸 하고 나면 그러니까 10km를 뛰고 하프를 뛰고 그 다음에 풀코스를 뛰어야 되고, 그게 또 끝나고 나면은 당연히 울트라 마라톤이라든지 굉장히 극한 마라톤들이 있거든요. 그런 것들로 연결이 이어진다고 생각했어요. 그게 달리기의 길이라고 저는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저의 어떤 비루한 제 몸뚱이는 아무리 노력을 해도 그런 달리기가 안 되더라고요. 어떤 사람들은 그건 노력하지 않아서 그런 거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근데 솔직히 부정은 못 하겠더라고요. 노력을 안 한 것도 분명히 있겠죠. 핑계는 일 때문에, 다른 일들 때문에 핑계를 분명히 대긴 했지만 그래도 노력 안 한 것도 분명히 있기는 할 겁니다. 아무튼 여러 가지 이유 때문에 저의 달리기는 앞으로 나아가지 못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가끔 좀 달리기를 쉬어서 그 다음 달에 한 달 정도 쉬었다가 다음 달에 달리기를 하면은 기록이 좀 떨어지잖아요. 그러면은 그때는 내가 진행을 한 게 아니라 퇴보했다, 뒤로 물러섰다라는 그런 퇴보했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요. 당시에 저는 어떤 성장 이외에는 어떤 즐거움도, 달리기의 어떤 즐거움도 느끼지를 못했던 것 같습니다. 좀 부끄러운 얘기지만 달리기를 하면서 막 주변을 갖다가 주변 풍경 같은 것들을 돌아볼 여유도 없었고, 달리기 후에 어떤 개운함이라든지 상쾌함, 정신이 맑아지는 것도 당시에 저는 그렇게 크게 느끼지는 못했던 것 같아요. 그냥 계속해서 저는 다른 고수분들이 인터넷에 올린 일지 같은 거 보면서 좀 많이 부러워했던 기억들은 좀 있습니다. 다른 사람들은 성장하는데 나는 그대로 있으니까 점점 재미가 없어졌어요. 그래서 그 후에는 중간중간 달리기를 좀 한 달 혹은 몇 개월간 쉬는 경우도 많이 있었습니다. 그러다가 어느 날 문득 좀 생각이 들었어요. 나는 달리기를 왜 하는 거지? 다른 사람이 아닌 내가 달리기를 하는 이유가 무엇일까? 내가 달리기에서 느낄 수 있는 즐거움이 어떤 걸까? 이런 생각이 좀 들었어요. 근데 생각해보니까 머리에 떠오르는 게 없더라고요. 정확히는 없는 게 아니라 내게 어떤 건지를 몰랐던 거죠. 그냥 남들이 하는 거 보고 나도 저런 즐거움을 느껴보고 싶다. 그렇게 생각했던 게 전부였던 것 같습니다. 그때 제가 느끼게 된 거는 나를 위한 달리기, 내 달리기가 없으면은 앞으로 계속 달리기를 하기가 힘들 것 같다는 생각을 좀 했어요. 그래서 그때부터 남들의 달리기가 아닌 나만의 달리기, 나의 달리기가 무엇인지 찾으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제 나름대로 잡은 게 달리기를 통해서 달리기를 해가지고 몸과 마음이 건강해지고 또 그런 걸 통해서 내 삶이 행복해지는 달리기를 하자라는 제 나름대로의 어떻게 보면 좀 뻔한 이야기이기도 하지만 이런 기준을 세웠습니다. 근데 그 기준을 잡고 나니까 그다음부터는 마음이 굉장히 편해졌어요. 그리고 달리기가 좋아지기 시작하더라고요. 그리고 이렇게 달리기가 좋아지고 내가 행복해지는 게 느껴지고 하다 보니까 나중에는 달리기를 도와주는 그런 제품을 만들어 보고 싶다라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2014년도에 회사에서 이제 신규 프로젝트를 제안하는 자리에서 달리기 앱을 만들고 싶다라고 제안을 하고 런데이라는 앱도 만들게 된 거죠. 그리고 그 일을 하면서 이제 많은 러너들을 만나게 됐습니다. 근데 이제 이 러너들이 참 재밌는 게요. 각자 다른 철학과 목표를 가지고 달리기를 하고 계시더라고요. 네, 그분들의 생각을 이렇게 들어보면 다 제각각 공감이 되고 너무 멋있는 거예요. 이야기를 제가 나누는 러너들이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저는 점점 더 확실하게 알게 됐습니다. 정말로 달리기를 제대로 즐기시는 분들은 다른 사람의 달리기가 아니라 자신만의 달리기가 있다는 것을 그때 알게 됐어요. 심지어는 대회 나가서 경쟁을 하는 선수들 있죠. 엘리트 선수들조차도 사실은 그 이면에는 각자의 달리기가 있다는 걸 그때는 알게 됐습니다. 그전에는 그냥 다들 우승만 바라본다고 생각했는데 얘기를 해보면 그게 아니더라고요. 그리고 그 각자의 달리기가 모두 같이 있다라는 것도 그때 알게 됐습니다. 저는 당시 이걸 갖다가 나만의 달리기라고 불렀는데요. 이제 이거를 제가 이제 유튜브를 하면서 조금 더 좀 뭐랄까요, 있어 보이게 <laughs> 나름 이제 조금 폼나게 바꾼 말이 바로 유니크 러닝이라는 건데, 사실은 뭐 대단한 그런 단어는 아니긴 합니다. 유니크라는 단어를 여러분이 뭐 사전이나 네이버 영어 사전 이런 데서 찾아보시면 유일무이한, 뭐 독특한, 특별한, 고유의, 특유의 이런 어떤 단어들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직 그 사람만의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유니크 러닝이라는 거는 누군가가 가지고 있는 그 사람 고유의 달리기다 라는 의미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러너들이 오랫동안 달리기를 하려면 자신의 유니크 러닝이 무엇인지 찾아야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그게 없으면은 우리는 비교에서 벗어날 수가 없다라고 생각을 해요. 내게 없으면 당연히 남의 거를 먼저 보게 되고, 그러면 비교하는 거는 사람으로서 너무나도 자연스러운 거죠. 그리고 그런 비교는 때로는 우리 자신을 성장시키기도 합니다. 자극제가 되어서. 하지만 그런 성장도 결국에는 자기 것이 아닌 게 되는 거고요. 그러다 보니까 오랫동안 그걸 하기가 굉장히 힘들어집니다. 그래서 저는 늘 자신만의 유니크 러닝을 찾으라고 이야기를 드려요. 자, 그런데 여기서 문제가 생깁니다.
바로 제가 유니크 러닝이라고 얘기를 하니까 그 유니크라는 단어에 너무 집착하는 분들이 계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유니크하다는 말을 뭐랄까요? 나만의 달리기 혹은 유니크 러닝이라는 이 말을 차별성으로 오해하시는 겁니다. 차별성. 고유성과 차별성은 비슷하면서도 조금은 느낌이 다릅니다. 차별성이라는 거는요, 차별성이라는 의미로 이걸 만약 받아들이는 분들의 경우에는 어떻게 생각하시냐면 나의 달리기가 남들과 같으면 안 된다. 남들과 비슷하면 안 된다. 그러니까 좀 다르게 표현하자면 남들과 나의 달리기는 무조건 달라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셨어요. 그래서 이런 분들의 경우에는 이런 분들도 진짜 자신의 달리기가 아닌 엉뚱한 달리기를 찾아내서는 그걸 자신의 달리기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조금씩 있었습니다. 자, 근데 제가 여러분들에게 얘기 드리고 싶은 거는 유니크 러닝은 다른 사람들과 비슷할 수 있습니다. 비슷하지만 그걸 느끼는 우리의 감정이 다를 수 있고 그런 것들이 저는 유니크 러닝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해요. 제가 가지고 있는 유니크 러닝 있죠? 아까 얘기했던 거? 달리기를 통해서 몸과 마음이 건강해지고 그래서 삶도 행복해지는 거, 이게 제가 가지고 있는 유니크 러닝인데요. 누군가는 저와 똑같은 문장을 얘기를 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도 그 사람과 제가 가지고 있는 느낌은 분명히 다를 겁니다. 그러니까 이 유니크 러닝을 여러분들이 생각하실 때 남들과 달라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지 마시기 바랍니다. 유니크 러닝은 남들과 다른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다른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 생각이 남들이 아닌 내 자신에게서, 내 마음속에서, 내 자신에게서 나왔다는 게 그게 중요한 겁니다. 그게 유니크 러닝입니다. 그래서 나의 유니크 러닝이 무엇인가를 찾아낼 때는 다른 사람의 달리기가 뭔가를 보시고 확인하실 필요가 없어요. 그리고 여러분이 찾아낸 그게 유니크 러닝이 남들이 보기에 유치해 보여도 괜찮고요. 거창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표현이 어설퍼도 괜찮아요. 중요한 건 여러분 자신에게서 나온 거면은 되는 겁니다. 제 유니크 러닝도 들어보시면 뭐 별반 특별할 것도 없잖아요. 뭔가 이렇게 유튜브도 운영한 사람이니까 근사한 단어로 뭔가 표현할 것 같지만 전 그냥 몸과 마음 건강하고 행복한 거, 그게 저의 유니크 러닝이거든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얘기 드리고 싶은 거는 유니크 러닝은 한 번 만들어서 평생 써먹는 게 아닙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인생 길게 사신 분들 아시겠지만 삶을 살아가다 보면 가치관이 정말 많이 바뀌게 돼요. 여러 가지 사건들을 통해서 우리의 삶이 통째로 바뀌어버리는 그런 경험을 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이 계시죠. 그러니까 유니크 러닝도 여러분의 삶에 맞춰서 발맞춰서 함께 변하게 될 겁니다. 그래서 유니크 러닝을 여러분이 찾으실 때 너무 많은 시간을 투자하실 필요도 없어요. 그게 바로 이런 이유 때문입니다.
나중에 바뀔 거니까. 평생 내가 이걸 뭔가 내 인생을 관통한 달리기를 이번에 찾아내자? 이거는 아마 평생 죽을 때까지 해도 못 찾아낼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여러분이 있는 상황에서, 여러분의 현재 상황에서 나의 유니크 러닝이 뭔지를 찾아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살아가면서 계속해서 자신의 달리기에 대해서 생각하고 언제든지 자연스럽게 유니크 러닝을 변경하셔도 괜찮습니다. 어떻게 보면 그게 더 살아있는 나만의 달리기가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들어요. 자신만의 달리기가 뭔지 명확한 사람들은요, 흔들리지 않습니다. 행여 흔들린다고 해도 금세 자신의 자리를 찾아와요. 자신만의 달리기라는 분들은 다른 러너들과 비교하지 않습니다. 심지어 다른 러너들을 부러워하지도 않아요. 물론 부러워할 수는 있습니다. 저도요, 다른 사람 보면 와, 저 사람 너무 부럽다, 저 사람 너무 빨리 달린 거 너무 부럽다, 이렇게 생각은 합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지금 내가 하는 달리기가 싫어지는 건 아니에요. 그냥 각자의 달리기가 다를 뿐인 거죠. 내가 누군가를 부러워한다는 건 어떻게 보면 한편으로는 그 사람의 달리기를 존중하고 멋있다라고 칭찬해 주는 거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자신만의 달리기를 찾은 사람은요, 다른 사람의 달리기를 존중할 줄 알게 됩니다. 내면 깊은 곳에서 찾아낸 자신만의 달리기가 있는 사람들은요, 다른 사람들도 나처럼 각자의 달리기를 찾았다라는 걸 이해할 수 있기 때문에 서로의 달리기를 존중할 수 있게 되는 거죠. 누군가 보고 따라한 달리기를 하고 있는 사람은 어떤 사람들을 무시하는 경우도 있거든요. 하지만 내 마음속 깊숙에서 나온 나만의 달리기가 있고 그걸 하는 사람들은 존중할 수밖에 없습니다. 민티런에서도 이제 유니크 러닝이라는 단어를 굉장히 자주 얘기하고 또 많이 강조하는데요. 그렇다 보니까 민티런도 다른 사람의 달리기를 존중합니다. 저의 경우에는 편안한 달리기를 추구하고 있지만요, 기록과 경쟁을 추구하는 달리기도 저는 굉장히 존중하고 너무 멋있는 달리기라고 생각합니다. 과거에 저는 제가 하는 이런 편안한 달리기를 아무도 부러워하지 않을 거라고 생각했거든요. 근데 의외로요, 경쟁을 즐기시는 분들 중에서 제가 하는 이런 달리기를 부러워하는 분들도 많이 계셨어요. 그러면서 좀 신기하게 됐습니다. 어? 그냥 이렇게 편안하게 달리기만 하는데 사람들이 그렇게 하는 걸 부러워하네? 저분은 나보다 훨씬 빠르게 달리시는 분이고 기록도 좋으시고 대회에서 입상도 하신 분인데 저한테 부럽다고 얘기한 거 들으니까 한편으로는 좀 용기도 많이 생기더라고요. 간혹 살다 보면 다른 사람들을 좀 무시하는 그런 사람들을 저희가 보게 됩니다. 그런 사람들의 특징 중 하나는요, 세상 모든 기준이 자기 자신이라는 거예요. 그런 사람들을 보면은 어떤 세상의 다양성, 세상의 수많은 어떤 아름다운 달리기들을 모르는 분이란 생각이 들어서 저는 조금 안타깝다는 생각이 듭니다. 마치 이제 특정 장르의 음악이 최고고 다른 장르의 음악은 쓰레기다, 이런 생각을 가진 사람들이랄까요?
물론 달리기는 거리와 시간으로 구성되어 있고 측정이 되는 운동입니다. 하지만 그게 전부는 아닙니다. 노래를 잘하는 사람이요, 노래를 잘하는 사람이 누구냐라고 누군가에게 물어보면 사람들의 생각이 제각각 다를 겁니다. 달리기도 저는 그렇다고 생각해요. 기록이 빠르다, 속도가 빠르다라고 해서 잘한다, 못한다? 물론 그것도 잘하고 못하기의 기준이 되겠지만 그거 말고도 수많은 잘하고 못하고의 기준이 있다고 생각을 해요. 마치 예술이나 이런 것들 보는 거와 저는 비슷하다고 생각합니다. 달리기를 그렇게 봅니다. 레오나르도 다빈치의 모나리자 하고요, 반고흐의 별이 빛나는 밤 두 가지 작품 중에서 어떤 게 더 우월한가? 여러분들 점수를 매기고 따질 수 있을까요? 그렇게는 불가능할 겁니다. 둘은 숫자로 표현되지 않거든요. 베토벤의 음악과 루이 암스트롱의 음악 둘 중에 어떤 게 더 우월한가? 그것도 없습니다. 둘은 모두 위대하니까요. 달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같은 달리기지만 그걸 하는 사람들은 모두 다르고 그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자신만의 달리기도 모두 다릅니다. 그런 달리기는 저는 모두 다 우위를 따질 수 없는 그런 굉장히 멋있는 달리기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모든 러너들은 자신이 알고 있든 모르고 있든 자신만의 달리기를 마음속에 가지고 있습니다. 오늘은요, 여러분 비교에서 벗어나서 여러분 마음속에서 우러나오는 나의 달리기는, 나만의 달리기는 무언가에 대해서 생각해보는 시간 가져보시면 좋겠습니다.